안녕하세요 홀더분들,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매직에덴 코인의 흐름을 차트로 함께 보시면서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열릴 수 있는지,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어떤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을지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앞으로 전개될 큰 그림을 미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가격은 1068원 부근에서 형성되어 있고 24시간 거래대금은 400억 수준으로 단기 거래량이 붙으면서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9월 들어서 바닥권에서 꾸준히 반등을 시도하다가 1000원선을 회복하고 현재는 1100원대 돌파를 노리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는 달러 약세와 위험자산 선호가 서로 맞물리게 되면서 알트코인 전반에 자금 유입이 관찰되고 있는데요. 매직에덴 코인 역시 이 수혜를 받으면서 단기 모멘텀을 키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일봉 기준으로 970원에서 1020원 지지 구간을 확인한 뒤 현재는 1060원 부근 단기 저항에 직면해 있습니다. 만약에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준다면 단기적으로는 1145원, 나아가 1400원 초반대까지도 충분히 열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반대로 하방은 1020원과 970원 구간이 가장 중요한 단기 지지선이고 그 아래로는 820원 구간이 중장기 핵심 지지선입니다. 만약에 이 구간들이 무너지게 된다면 다시 700원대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지지방어가 중요하고요. RSI를 보시면 현재 60선으로 과매수 구간은 아니지만 단기 상승 피로감이 쌓여 있어 조정과 눌림이 나올 경우 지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만 여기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유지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차트만 보고 대응하기 어렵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사실 정확한 대응을 위해서는 해외 거래소 시세 흐름과 유통 물량, 그리고 세력 매집 여부까지 종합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특히 매직에덴은 NFT 게임 생태계 확장성과 프로젝트 차별화된 테마를 가지고 있고 최근 거래량이 대거 유입되면서 단기 급등 모멘텀을 만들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매직에덴의 단기 핵심 포인트는 1145원 돌파 여부입니다. 지지를 확인하고 거래량이 유지되면은 1400원 이상까지 단기 랠리를 기대할 수가 있고, 반대로 만약에 1145원 돌파를 실패하게 된다면 다시 1020원에서 970원 박스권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신규 매수자분들은 무리한 추격보다는 지지 확인 후 진입 아니면 1145원 강한 돌파 시에 따라붙는 전략이 유효할 거고요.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1200원 이상 구간에서 반드시 분할 매도 전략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매직에덴은 단순히 차트만 볼 수 있는 코인이 아닙니다. NFT 게임 플랫폼 확장성과 글로벌 거래소 상장 확대 가능성, 시장 유동성 회복이라는 요인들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추세적 반등 랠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고요. 혹시 이 영상만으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지금 화면에 나온 제 번호 010-8695-1049로 매직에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하루에 딱 20분씩만 시간을 내서 실시간 타점부터 진입 시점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대신에 딱 한 가지 조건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 하기 벅차신 분들을 위해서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제가 보고 있는 급등 코인 정보나 시황 관점, 매매 관점 같은 것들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 급등 신호가 잡히면 문자로 타점까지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말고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요즘 코인 투자는 옛날처럼 혼자 끙끙대는 시대가 아닙니다. 같이 공유하면서 함께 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는 시대고요. 예를 하나 보여드리면 7월 7일 오전에 소통방에 계신 439분께 리플 매수 타점을 안내해드렸었는데요. 보내드린 내용을 한번 보시면 매수 추천가는 3,110원 미만에서 말씀드렸었고 매도 목표가는 4,800원 이상에서 자율매도하셔라 말씀드렸었는데, 자, 이거 문자 보냈던 거랑 차트를 한번 비교해보시면 이때가 7월 7일이죠. 3,110원 타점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단기간 안에 4,800원에 도달하게 되면서 50% 이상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코인뿐만 아니라 소액으로도 재미 보실 수 있는 알트코인 타점도 종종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크로노스 코인의 경우 8월 20일 오전에 소통방에 계신 447분께 전부 추천해드렸었고요. 매수 추천가 200원 미만, 매도 목표가 440원 이상 익절 신호 공유 예정이라고 안내해드렸었는데, 자, 이것도 문자랑 한번 비교해보시면 이때 8월 20일에 200원 타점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10일도 안 되는 기간 안에 440원 도달하게 되면서 120% 이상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이런 게 바로 실전에서 바로 돈이 되는 자리죠. 저는 이런 돈이 되는 정보를 재능기부라는 마음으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코인은 바닥에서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게 아니고 우리는 안전한 그린존에서 치고 나오면서 누적 수익으로 쌓아가는 전략으로 가야 합니다. 트레이더는 말보다 결과로 증명해야 하고 저도 매번 그걸 보여드리고 있죠. 혹시 더 자세한 자료, 세력 전략 리포트라든지 lockup 해제 일정 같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 번호 010-8695-1049로 짱이라고 보내주시면 통방에 초대해드릴 거고요. 문자만 타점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매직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 그냥 들어와서 제가 드리는 정보 확인해보시고 아 진짜네 싶으면 그때 따라오셔도 늦지 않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세력이 어디서 사고 파는지 가격 흐름을 알고 매매하는 거죠. 이걸 아는 사람이 기회를 잡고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 눈팅만 하지 마시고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움직여보시면 좋겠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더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꼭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